안녕하세요. 네, 집파는 형 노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된 현장은요, 제가 앞서 한 3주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지금 잔여세대가 얼마 안 남아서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어요. 여기 현장은 한계동 12층 건물의 99세대 현장이고요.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으로 들어갑니다. 자주시 지하 주차장까지 있다 보니까 주차는 100% 이상이고요. 기계식이 전혀 없습니다. 분양가는 2억 7천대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실입주금은 2천만 원부터 있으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럼 내부에서 빨리 이어가 볼게요. 네, 전실 현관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일각전동 스위치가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깜빡하셔도 바로 원터치가 가능하고요. 키 큰 장이 무려 신발장이 5칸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이 여유롭게 너무나 공간이 많이 있고요. 가운데는 이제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공간 또한 있지만 거울까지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제 용모다정하기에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굉장히 집이 이쁘죠? 인천에서 가장 제일 이쁘다고 소문난 집입니다. 자, 왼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벽면은 다 우드톤으로 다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소파 자리가 지금 이렇게 기역자로 해놨는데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일자로 소파에도 총 6인용까지도 소파가 무난하게 들어가니까 거실 사이즈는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LG 시스템 에어컨 힐센 거 당연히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쫀쫀하고 단단하게 좀 잘 해놨습니다. 자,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 또 포인트는 또 주방입니다. 또 주방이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기역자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는 식탁이 필요 없으십니다. 의자만 두시면 충분하게 5인용 식탁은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LED 조명 또한 있다 보니까 은은하고 아무래도 좀 그런 것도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요. 외장형 외형 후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주방 후드가 또 이렇게 빠져 있으니까 또 이렇게 고급스럽고 또 유럽식으로 또 포인트 좋은 것 같아서 좀 굉장히 센스가 있다 봅니다. 전기 쿠타 3구까지도 파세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2단 냉장고가 들어가지만 양문형 냉장고도 충분하게 들어간 공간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넓고 깊게 다 전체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다 있으니까요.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비밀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이쪽 한번 들어보실게요. 이쪽에 오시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한 대 둬야 되잖아요. 이쪽 한번 비춰주세요. 김치 냉장고 자리가 이쪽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비밀 공간이다 보니까 거의 모르세요. 뒤쪽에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는 워시타까지 공간이 있다 보니까 주방 안에서 모든 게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주민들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이제 방 소개를 갈게요. 방은 끝에부터 가겠습니다. 자, 요게 제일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들어오시면 이쪽에 드레스룸으로 좀 꾸며놨거든요. 이건 DP인데요. 이렇게 꾸며도 될 것 같고 없으시다 하시면 넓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넓게 쓰셔도 되고요. 이쪽 한번 제가 한번 갈게요. 여기가 방이에요. 요거는 지금 옵션으로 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벽이 가벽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아예 넓게 써서 이렇게 크게 방 쓰실 거냐, 아니면 가벽을 쳐서 방 3개로 쓰실 거냐, 그건 선택 상황입니다. 비용은 없으니까요. 그건 나중에 상담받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어째 두 번째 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 소개가 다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이 이렇게 벽면에 있다 보니까 가끔 손님들이 방이 어디냐 물어보십니다. 이렇게 열면은 짜자잔, 뭔가 계속 재밌죠, 집이. 저도 처음엔 찾았어요, 방을. 이게 안방 사이즈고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렇게 더블 킹 사이즈 들어가도 공간이 남으니까요. 이쪽을 여기에 맞게끔 붙박이장 짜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시스템장을 좀 꾸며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건 기본 옵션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도 굉장히 큽니다. 부부 욕실에는 지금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성인분들이 반신욕과 조용하게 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을 주고 있는 부부 욕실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었죠? 또 다용도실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어떻게 또 꾸미냐 나름인 것 같아요. 잔진 같은 거 보관하실 것 같고 차 한잔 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호텔에 놀러 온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와이드 거울까지 해서 크게 거울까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욕실 하부장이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 샤워 파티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분들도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안방과 거실에서 동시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이상으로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분양가는 2억 7천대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이 호수는 7호예요. 7호수로 굉장히 지금 많이 없다고 좀 들었고요. 실입주금은 2천만 원부터 내 집 장만 할 수 있으니까요. 실제 현장 보시고요. 상담 받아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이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